인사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지안톡 대표이사 임광현입니다. 네, 어, 참 코로나 시국에 저도 참 많은 곳을 다니는데 어, 이렇게 시월달 이렇게 많은 분들 모일 수 있는 곳이 어, 여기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다 행사 준비하시느라 참 고생 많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즐겁고 또 보람된 어떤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 설명드릴 거는 공동주택 어, 그 아파트 관리 서비스입니다. 관리 서비스인데요. 어, 요새는 이제 아파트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어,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어, 첨단의 제품들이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저희가 설명드릴 거는 오이천사라고 하고요. 이건 이제 제품명은 재난알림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 안에는 공동주택에서 관리할 수 있는 주차 안심, 주차 문제, 뭐 층간소음 문제, 긴급알림 문제, 방송 문제, 전자투표, 사실 공동주택에 여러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먼저 간략히 홍보 동영상을 저희가 한번 어, 틀어드리겠습니다. 다시요. 음.
아파트 알림 서비스 만족하시나요? 우리가 사는 공동주택의 주차 문제로 인한 다툼, 내 휴대폰 번호의 노출, 엘리베이터의 게시판 공지, 방송 등을 통한 여러 가지 민원, 알림들이 입주민들에게 잘 전파되고 효과가 있을까요? 이제 오이천사 긴급알림 서비스를 통해 우리 아파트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주차 안심 전화 서비스는 거는 사람과 받는 사람 모두 핸드폰의 안심번호로 표시되어 입주민의 개인정보 보호가 가능합니다.
차량 번호판에 한글을 제외한 모든 숫자만 전화기에 입력 후 샵 버튼을 눌러주세요.
차주에게 주차 안심번호로 전화가 옵니다. 부재중으로 전화를 못 받아도 안심번호로 다시 통화할 수 있습니다. 차량조회 서비스는 관리소 직원이 아파트를 순찰하면서 아파트 등록 차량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알림톡 서비스는 입주민이 알아야 할 공지사항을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별, 멤버별로 공지가 발송되어 필요한 사람만 알림을 받습니다.
네, 관리사무소입니다. 아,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바로 조치하겠습니다.
오이천사 긴급알림 서비스는 골든타임 안에 모든 입주민에게 긴급알림을 발송합니다. 이제는 잠을 자고 있어도 신속하게 긴급 상황을 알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안 받는 입주민에게는 다시 보낼 수 있는 재발송 기능까지. 이보다 더 확실한 긴급알림 시스템은 없겠죠? 전자투표를 이용하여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투표할 수 있습니다. 앱을 설치한 입주민은 톡으로, 미설치 입주민도 문자를 통해 모든 입주민들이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인증 방법을 선택할 수 있어 많은 참여가 가능합니다. 입주민의 개인정보를 지켜드립니다. 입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든 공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투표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아파트 생활의 시작. 긴급알림 서비스 오이천사.
네, 간단하게 동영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실제로 이제 오이천사 저희 지엔톡은 어, 주택관리사협회로 따지면 서울시에, 그 다음에 어, 광주, 광주시에 뿐만 아니라 대전, 그 다음에 충남, 어, 그 다음에 충북 이런 식으로 지금 협회에 다 엠오유를 맺어서 지금 그 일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그래서 어, 원래 이제 이 서비스가 어, 협회, 왜 협회 쪽에 연관이 되냐면 조금 이따 설명도 드리겠는데, 협회에 운영할 수 있는 알림 서비스나 어, 협회용 회원들을 향한 전자투표나 어, 그 다음에 이 안에 아까 잠깐 설명드린 어, 주차안심 서비스를 통한 개인정보를 보호한다든지, 그 다음에 긴급알림 서비스를 통해서 어, 긴급시 아파트 내 화재나 정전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에이아르에스 전화로 다 알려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런 거, 그런 서비스들이 어느 정도 공공성을 어, 증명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공공이라는 거는 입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의미라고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름 어, 다른 회사와 다른 어, 서비스하고 차별된 모습으로 잘 어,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오이천사 이 서비스, 어, 이 안에는 이제 여러 기능 중에서 이제 뭐 방송과 뭐 전자투표와 알림과 주차랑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가 이 일곱 가지 메인 기능 안에서, 어, 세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려요. 첫 번째가 뭐냐면 도입단지 평균 앱 설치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앱 설치율이 칠십 퍼센트가 나와요. 저희 서비스가. 어, 실제로 이건 엄청난 숫자입니다. 어, 이제 타사 서비스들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유독 오이천사는 칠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 이유가 왜냐하면 이 주차 안심 서비스라는 걸 통해서, 어, 안심번호로 입주민 전체 차량 등록을 해주고 하는 서비스를 하기 때문인 겁니다. 네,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설치율이, 어, 설치율이 높, 어, 높기 때문에, 네, 다시 보겠습니다. 설치율이 높기 때문에 전자투표 같은 투표율도 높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안에 그 로컬 광고 수주하는 모습도 있는데, 이런 광고도 수집돼서 아파트에 수익 사업을 드릴 수 있어요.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잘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안에는 특별히 안전하고 편리함이란 키워드 안에 여러 서비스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관리사무소 입장에서 보면 이런 서비스들이 업무 효율을 증가시킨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네, 주차로 차량 조회도 되고, 주차 차단기 연동도 되고, 어, 이런 안심번호도 되고, 안내 방송을 통해서 편리하게 스마트 방송도 해주고, 알림톡을 통해서 알림사항들을 핸드폰으로 탁탁 알려주고, 화재 때는 이런 전화로 긴, 어, 긴급하게 알려주기도 하고, 전자투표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그동안 힘들게 했던 소장님들의 업무들을 편하게 해준다고 저희가 판단하고 있고요. 입주민은 그러면 뭐냐? 스마트하게 편리해지는 거예요. 이런 서비스들이 잘 가니까, 어, 우리 집 에스오에스 기능, 관리비 조회 기능, 뭐 방문 차량 등록 기능, 뭐 가게 기능, 여러 가지 아는 기능들을 통해서 편리해지는 거예요. 이제, 이제 앞으로는 저희가 판단할 때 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는 어, 전국의 모든 공동주택이 이런 관리 서비스를 다 쓰, 쓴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초기로 이제 하고 있고, 약간 이게 뭐 귀찮을 수도 있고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아마도 더 소장님들의, 어, 어떤 필요사항들을 잘 반영해서 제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이제 그 실제 입주민들이 앱을 깔면 이렇게 보여요. 이 안에는 이제, 어, 참 오이일구라는 명칭이 보고 아파트명이 뜨고, 어, 우리 집 에스오에스는 어, 아파트 안에 그 에이에스 하는 제품이 있죠. 화장실 싱크대, 세면대, 방충망 이런, 어, 에, 어, 그런 리스트들을 여기다 소장님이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해서 올려요. 이렇게. 그럼 입주민들이 히-, 어, 필요할 때 전화해서 다이렉트로 거래하도록. 밤 아홉 시에 싱크대가 고장났다고 소장님 관리사무소 전화해가지고 뭐 안 하고 이거 그냥 클릭해서 업체한테 전화하면 되거든요. 이런 서비스, 아, 아파트 안에 이제 코앞가게라 해서 이제 단지 내 주변 상가 정보가 있고, 이 안에 또 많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주차부터 전자투표부터, 네, 이런 서비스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저희가 핵심이에요. 주차 안심 서비스.
어, 지금 그 안내봉투 서류에 제가 자료를 넣어드렸는데 한번 이 안에 그 이런 스티커가 있어요. 한번 꺼내보시겠습니까? 어, 이게 스티커라고 여기 보여요. 보시면. 어, 이, 이 스티커가 특이한 게, 어, 우리가 이제 차량 스티커가 다 많잖아요. 근데 가운데 전화번호가 있어요. 전화번호. 이게 뭐냐? 이게 안심번호예요. 안심번호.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 모든 입주, 그 국민들은 차 안에 그 차를 빼달라고 하려면 핸드폰 번호를 다 올려놓잖아요. 이 핸드폰 번호는 소장이나 입주민들이 시장에 가든 은행에 가든 상가에 가든 다 이 번호가 노출되는 거예요. 사실 개인정보가. 이걸 방어, 이거를 막아주는 거예요. 이 스티커는, 이 안심번호 하나는 우리 아파트에 한 개가 배정돼요. 공통으로. 그러면 어떻게 하냐? 어, 이 스티커를 붙인 아파트 입주민은, 어, 외부 사람이 전화할 때 일로 전화를 하고 에이알에스가 들리면 차량 번호를 누르면 차주한테 연락이 되는 거예요. 한번 제가 여기 앞에 국장님한테 한번 시범을 보여서 일로 한번 전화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육사사육 이육칠칠 공이 누르시고 한번 이제 제가 저도 여기 밑에 차 주차했다고 치고 한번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 어, 이제 제가 입주민이고 이제 외부 사람이나 뭐 관리사무소 직원이 전화를 해주시는 거예요. 일로. 한번 이렇게 음성이 떠요.
주차 안심전화 서비스입니다. 차량 번호판에 한글을 제외한 모든 숫자만 전화기에 입력 후 샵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차량 번호 누르라는 거 숫자만 누르세요. 삼삼일육칠영 제 번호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차, 숫자를 누르면
삼, 삼, 오, 일, 육, 칠, 영 번 차주와 통화가 연결됩니다.
네, 이렇게 음성이 뜨고요. 차주한테 전화가 오겠죠. 그러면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제가 그럼 제가 이 전화를 이제 받는 거죠. 여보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통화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차주가 입주민, 이, 쓰, 이 안심 서비스를 쓰는, 어, 입주민은 이 스티커만 붙여놓으면 핸드폰 번호 없이 어디든 연락이 되는 거고요. 이 서비스는 단지 안에서만 되는 게 아니라 전국 서비스예요. 입주민이 서울 가든 전주 가든 다 연락이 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를 다 들여서 모든 주민들에게 제공을 하고, 이렇게 등록이 돼서 차량 번호를 넣어줬기 때문에, 어, 이제 단지 내 주차 공간 협소로 외부 차량이 오면, 어, 관리사무소 직원이 핸드폰에서 이렇게 차량, 어, 외부 차 수신, 수상 차량이 있으면 차량 번호 끝에만 눌러서 딱 확인하면 우리 단지 차인지 외부 차인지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 기능, 그 다음에 이게 등록이 됐기 때문에 또 단지 내 주차 차단기 기능을 쓰는 단지는 차단기 연동이 돼서 외부 차량도 등록할 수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같이 제공합니다.
네, 에스디에이 방송. 네, 이거는 이제 안내 방송이죠. 네, 요새는 아파트 안내 방송을, 어, 다 마이크로 그냥, 그냥 그 하지 않고 스마트하게 성우가 음, 그 알려주는 방송을 합니다. 저희도 똑같아요. 제가 한번, 어, 성우 안, 안내 방송을 한번 시연을 해드릴게요. 특, 특별한 거는 뭐냐면, 어, 저희 안에서는 안내 방송 그 샘플이 방송만 그치지 않고, 어, 톡으로도 나가는 기능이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면 먼저 한번 안내 방송 하나 샘플 드릴게요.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갑작스러운 정전으로 인하여 현재 비상전원을 작동시켰사오며.
그렇죠. 지금 이제 지금 시대는 이제 마이크로 방송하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힘들어 하시는 거를 글자로 치면 다 이렇게 성우가 해주고요. 두 번째 잠깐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그러면 외출하신 입주민, 오늘 소장님이 방송한 내용을 듣습니까? 못, 못 듣습니까? 당연히 못 듣죠. 어, 외출한 분 모르잖아요. 근데 이 안에 알림톡으로, 톡으로도 어, 알림하고 이 버튼이 있어요. 소장님이 이걸 탁 눌러서 방송을 하면 방송이 끝나면 톡으로 드르륵 나가는 거예요. 출근한 사람도 아, 오늘 소장님이 소독한다고 방송했네. 아, 오늘 뭐 한다? 다 아는 거예요. 알림이 확실해지겠죠. 그렇죠? 이제는 성우 방송에서 톡 방송까지 같이 가는 거예요. 네, 아주, 아주 많은 곳에서 소장님들이 좋아하시고 잘 쓰고 계십니다. 세 번째가 알림톡이에요. 얘는 그냥, 어, 게시판에 붙이시는 공지사항을, 어, 잘 안 보시기 때문에 핸드폰 톡을 알려주는 거예요. 오늘 뭐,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다를 톡으로 탁탁 알려주는데, 어, 전체, 전 세대에 알 수도 있고, 동별로 또 라인별로 선택해서 보낼 수도 있어요. 이제 아파트 입주민들에게 두 번째 힘든 게 첫 번째가 주차 문제고 두 번째가 층간소음이었어요. 저희 수도권에서는 층간소음이 발생하면, 어, 해당 동 라인을 클릭해서 발송을 해요. 해당 동 백일 동 일, 이 라인에 층간소음이 발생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딱 하면 그 라인에 있는 사람만 띠디딕 받는 거예요. 아, 누가 뭔가 왔구나. 주의를 줄 수 있겠죠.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알림을 다 하고 또 이 알림을, 알림이, 알림이 끝나면 이 진짜 이 알림을 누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도 돼요. 소장님 질문사항 세 번째 뭐냐. 알림을 자기는 열심히 했는데 어, 어느 분은 모른다는 거예요. 언제 나한테 알렸냐, 입주민들이. 언제 알렸냐. 소장, 소장님이 딱 보고 꺼내봤어요. 어, 보니까 몇 월 며칠 날 김영희님이 아니세요? 읽으셨네요, 이게. 알림을 읽으면 녹색, 안 읽으면 회색이거든요. 그분이 읽은 것까지도 확인할 수 있어요. 아니, 김영희님이 다 읽으셨는데 왜 안, 안 봤다고 자꾸 그러세요? 할 말, 할 말이 없어요, 입주민들이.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소장님들이 요청해서 만든 기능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잘 관리하도록 만들었어요. 관리사무소에서 효과적으로 알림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네.
긴급 알림 서비스, 요거에 이제 중요한 건데, 어, 실제로 어, 저희 지난달에 천안의 불당동에서 아파트 지하주차장 화재가 났잖아요. 그때 지금 거의 백억대 손해배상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아주 큰 단지인데, 이 아파트 내에 불가피한 화재 상황이 났을 때 뭐, 뭐 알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스프링클러나 이 전광방송들이 그것도 정전이 되거나 화재가 되면 아예 작동을 안 하는 단지도 많아요. 그런 바-, 알림이 안 갑니다. 오이톡은 핸드폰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전혀 그쪽에 상관없이 이 단지의 화재나 이런 게 있으면 저희가 이 등록된 그 멘트에 따라서, 어, 문자, 톡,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전화예요. 입주민 핸드폰으로 에이아르에스 전화가 가요. 전화 가서 다 깨워줘요. 전체 그 만약에 선택하신 동, 백일 동이 백이 등 선택하신 분께 전화 가서 이 전화가 벨이 울리면 들으면 이게 전화가 들려요. 이게, 이게 아주 놀라운 화재 알림입니다. 저희가 이게 특허와 여러 가지 기술로 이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이 전국에서 이걸 쓰려면 제가 전국 전화망 한, 한 삼십억 정도의 망을 다 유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전국 어디든 화재가 났을 때 신속하게 발송할 수 있도록 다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똑같아. 이 화재 알림도 정확하게 가고 있고, 어, 화재 알림 인지 안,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확인도 다 해요. 미수신도 확인되고, 심지어 어, 입, 입주민 입장에서 핸드폰이 없는 노인분들 일 퍼센트 미만의 분이 계셔요. 그러면 이 등록을 유선번호, 집전번호로 등록하면 이 화재 알림이 집 전화 유선번호로 와요. 띠리리링 해서 전화 받으면 화재가 났으면 피해 주십시오가 나오는 거예요. 모든 입주민, 아파트에 사는 모든 입주민에게 다 보낼 수 있는 유일한 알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실제로 재난관리청이나 이런 뭐 소방서나 많은 부분에서 이 기능이 좋아서 저희가 제휴도 맺고 많이 홍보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조만간 전국적으로 다 쓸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네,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전자투표, 네. 이제, 어, 시월부터는 케이보트가 정, 이제 공식적으로 민간 쪽에 투표 지원을 못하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실제 각 단지에 전자투표가 필요할 때, 어, 이제 업-, 업체를 찾으셔야 되는데, 저희가 오늘 뭐 여기 시회장님도 계시고 하지만, 어, 저희 전자투표가 굉장히 훌륭해요. 일반적으로 톡도 되고 문자도 되고, 저희 회사만 특이한 게 에이아르에스 전화도 돼요. 어, 원래 전자투표가 보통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야 될 텐데, 어, 톡이나 문자로 투표를 하고 오십 퍼센트가 안 될 확률이 있는 시간, 한두 시간 전에 에이아르에스 투표를 가동하면 돼요. 그러면 투표를 안 한 그 입주민에게 전화가 가요. 그래서 우리 이, 그럼 전화 가면은 선거 때 가끔 나오잖아요. 그 민원 조사할 때, 어, 오늘 우리 단지에 뭐 어쩌고저쩌고, 그게 일 번, 이 번 나와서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전화 투표는 조금 투표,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하면 돼요. 이 시스템 세 가지를 가동하면 무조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어, 저, 저희가 유일한 회사예요. 어, 이것도 잘 돼 있어서 앞으로 많이, 이제 사실은 서울시에서도 그렇고 여러 시회에서 요청이 엄청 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끝나고, 어, 협회도, 어, 십일월, 십이월에 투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저희가 잘, 어, 교육시켜드리고 잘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것도 좋다고 말씀드리고요. 네, 방문 차량 예약, 아까 잠깐 말씀드리지만 차단기 연동도 되고 민원사항이 계시면, 어, 이제 민원도 올릴 수 있어요. 사실 어, 민원은 사실 되게 이슈가 많습니다. 이슈가 많은데 저희는 일 대일로 해서 혹시 민원사항이 필요한 단지만 쓰시면 돼요. 오프시키면 안 나오고요. 소장님께서 어, 입주민이 핸드폰으로 사진이나 찍어서 민원 요청을 하면, 어, 공통 게시판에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일, 일 대일, 일은 입주민이고 일은 관리사무소예요. 관리사무소 피씨로 그냥 가요. 그래서 관리사무소 직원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이 보고 접수하면, 보고 해결하면 다시 이 입주민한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대일이 붙어요. 민원은 사실은 엄청 귀찮은 얘기고, 어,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소한의 기능만 만들어 놨고, 어, 천 세대 이상 단지들은 이런 요청들이 많이 있어서 소장님이 필요하실 때 쓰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불법 주정차 사장 알림 서비스. 이거는 이제 광, 저희가 지금 지자체, 여기가 지금 광주시잖아요. 서울, 서울 남양주시부터 지자체와 연도, 어, 제휴를 해서, 어, 불법 주정차 단속 알림은 우리가 카메라, 그러니까 차, 불법 차량 존에 주차했을 때 시에서 운영하는 카메라가 딱, 카메라가 딱 주차 알림을 찍었을 때, 어, 사전에 이제 문자로 알려줘서 그 벌칙금을 면하는 거잖아요. 이 서비스를 저희도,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하고도 이제 차후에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하고 있다는 거. 지자체와 연동하는 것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또 중요한 거예요. 승강기 모니터 서비스. 승강기 모니터 서비스는 지방에는 사실 많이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 이 엘리베이터 안에, 엘리베이터 안에 이렇게 이, 이 승강기 모니터를 설치합니다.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는 많이 돼 있어요. 지방은 약하지만. 그래서 이, 이 모니터는 광고용 모니터입니다. 어, 여기 케이티에서 제공하는 모니터를 저희가 아파트에 설치를 해드립니다. 어, 대신 이제 그 다른 거는 뭐냐면 여기 안에는 광고가 뜨지만, 어, 지금 이게 오이천사에서 운영하는 그, 그 공지 프로그램이에요. 보통 소장님들이 이걸로 이제 아파트 공지를 할 텐데 이 안에 타운보드에 게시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 이 공지 지금 톡으로 가는 거, 이 공지가 이 모니터 안에 올라가요. 아파트 공지를 입주민이 엘리베이터에서 볼 수가 있어요. 네, 이런 기능까지 최초로 저희가 연동 서비스가 완료가 돼서 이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랑 같이, 어, 오이천사와, 어, 타운보드를 같이 쓰시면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이런 모니터가 아파트에 들어가면 되게 품격이 높아집니다. 어, 좀, 좀 칙칙한 것들이 없어지고 지저분한 게시판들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같이 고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계약 및 설치율 같으면 계속 변동하지만 이제, 어, 서, 서울 같은 경우에 한 삼백오십 개의 아파트에 지금 저희가 공급이 되고 있고요. 지방 계속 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앱 설치율이에요. 저희가 이제 특별하게 설치율을 최초로 저희가 공개를 해요. 사실은 다른 회사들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구로든 수도권이죠. 다 칠십 퍼센트 이상, 어, 다 나옵니다. 이 정도로 저희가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고 만족해서 쓰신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립니다. 타 회사랑 확실히 차별화가 있습니다. 어, 이제 오이톡을 저희가 영업을 오래 하면 소장님들이 이제, 이제 속, 조, 조그맣게 오셔가지고, 아, 이거 다 좋은데 설치 언제 하고 귀찮게 이거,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꼭 물어보세요. 저희가 아파트에 설치할 때 이런 안내문들 먼저 설치 안내문하고 이걸 다 해서 해드리고, 어, 설치할 때 우리 직원을 다 보내드려요. 심지어 천 세대, 이천 세대는, 어, 다섯 명씩 뭐 이 주씩 보내드려요. 그 설치 인건비만 해도 몇백만 원이에요. 저희가 다 그걸 제공해서, 어, 부터, 어, 소장님들이 덜 힘들도록, 네, 저희가 최대한 해서 다 설치를 완료해드립니다. 이게 저희의 목표예요. 방향성. 예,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주차 스티커 시안드리고요. 네, 여러 가지인데 이 시안 안에 맨 위에 아파트 로고를 박는 거예요. 아파트 로고를 박으면, 예, 그 우리 아파트 스티커가 되는 거예요. 이 스티커는 저희가 제작을 해서 아파트에 보내드립니다. 네. 네, 구청에서도 잘 쓰고 있다는 거, 예, 재난 알림을, 어, 화재 알림을 잘 쓰고 있어요. 여러 구청에서요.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네. 어, 가격, 가격은 세대당 월 삼백 원의 가격을 받습니다. 네, 세대당 월 삼백 원이고, 타운보드는 아마 세대당 월 이백 원의 광고를 드릴 거예요. 예, 얘는, 얘는 저희가 삼백 원을 청구하고, 그 다음에 또 이백 원을 드립니다. 이 안에 또 광고 기능이 있어요. 광고 수익을 하면 아파트 오십 퍼센트를 드리는 것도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그 안에 설명서를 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 장에 한번 보시면 이제 협회용 프로그램 볼게요. 바탕에. 네. 지금 아까 그 잠깐 말씀하셨지만 지금 그 문자를 한 시에 다 받으셨죠? 회장님께서 보내신 문자, 협회 알림 서비스 한다는 문자인데, 어, 지금 그 문자 하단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 오이웍스 이 그 다운로드하는 화면이 보여요. 어, 이제 이, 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하시면 핸드폰에 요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 여기 뭐냐면 이제 광주시의 어, 이제 모바일 홈페이지가 되는 거예요. 사실 이제 다 모바일 시대잖아요. 예전처럼 피씨에 들어가서 보는 일이 적은데, 어, 그 앱을 다운받으시면 이 안에 모바일 홈페이지로, 어, 지금은 이제 공지 기능, 게시 기능들이 다 여기서 핸드폰에서 볼 수가 있어요. 볼 수가 있고, 오늘 교육 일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중요한 게 이 알림도 받는 것도 필요하고 이 안에 이제 조직도 항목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조직도를 클릭하면 협회에서 운영하는 우리 소장님들 그 회원들이 어떤 조직에 누가 있는지를 다 볼 수가 있어요. 서로 확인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운영이 되시면 십일월, 십이월에 있을 그 전자투표 때 어, 효과적으로 투표를 할 수 있어요. 아주 저렴하게. 그러니까 잘 어, 운영해 보시고 이제 저희가 저는 저희 이제 끝났고요. 저 끝에 저희가 계속 기다릴 건데 휴식 시간 때 잠깐 오시면 어, 톡을 못, 설치 못 하신 분들 계시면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잠깐 잠깐 오셔서 끝날 때까지 기다릴 테니까 좀, 어, 설치 끝까지 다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더, 이제 끝났습니다. 앞으로 더, 어, 더 자주 내려오고요. 네, 광주시의 우리 회장님 이하 많은 분들과 또 소장님들이 잘 쓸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치겠습니다.